전라도 구석구석 전라도의 숨은 매력을 찾아 떠나는 시간 전매청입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이 무척 심각하고 큰 걱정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개인 방역 수칙을 그 어느 때보다도 꼼꼼히 지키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럼요.
예.
맞습니다. 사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점 오 단계지만 이 단계로 격상될 경우에는 또 삶의 제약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음.
그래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해야 되건 저리 가! 저리 가!
어, 뭘.
혼자만 저리 가면 돼.
어.
거리두기를 이렇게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어. 어, 그렇게까지 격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네.
어쨌든 여러분 슬기로운 집콕 생활 하셔야 됩니다.
음.
뭐와 함께? 전매청과 함께.
예.
저희 프로는 재미도 잡았지만 보기만 해도 똑똑해지는 그런 프로잖아요.
음. 음. 그런 마음으로 조금 이번에도 좀 공부하는 그런 마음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 마음으로. 그럼요.
어, 느낌이 오늘도 더 그러네.
김세아 씨가 조금 힌트를 주셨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두루마리닷컴에서는 공부를 하러 갈지 <laughs> 김세아 씨가 또 어떤 곳으로 안내할지.
맞습니다. 짜잔!
어?
아, 또 어렵네.
노래하는 거는
그렇죠.
역시나. 예, 역시
노래하는
나하고 관련 있는
어려워.
전사.
거 아닌가?
예.
제가 볼 때는 우리 서정아 씨를 이야기한 것 같아요.
아, 저요?
어, 그렇죠.
제가 전사 같은가요? <laughs> 네.
음.
사실 서정아 씨도 어떤 면에서는 전사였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할 수
아,
어?
있는 게 그 신뱃노래를
네.
어.
코로나 퇴치송으로 바꿔 부르셨죠?
아, 어.
예.
아, 그랬죠. 대한민국 함께 뭉치면 다 이겨낸단다.
네, 그래서 뭔가 이 사회에 좀 기여를 하셨죠?
음. 어.
아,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런 의미에서
아, 진짜.
모르겠는데.
그러면
수준이 이렇게 높아요, 두루마리닷컴이.
예. 자, 그러면 두루마리닷컴 높아진 수준을 기대하면서 노래하는 전사, 어떤 전사를 말할지 함께 김세아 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더욱 깊어가는 가을의 끝자락. 오늘은 또 어떤 매력을 찾아 떠나게 될까요?
뭐 왜 이러고 있어요? 멀뚱멀뚱.
언니가 키워드 주려고 해요.
어, 왜 이렇게 단순? 이거 뭐예요? 뭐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셨네?
우유 아니에요? 이거 우유?
이게 뭐 쓰여 있어요.
<laughs>
여기 서울우유. 예, 가려도 다 보여요.
아니, 그 반대편을 한번 봐보세요.
반대편은 백지. 자, 화이트 밸런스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아무것도 아닌데. 없는데?
화이트 밸런스 맞아요? 아. 여기서 <laughs> <laughs> 이거 뭐, 이게 뭐야?
뭘 그리라고?
진짜 이게 뭐예요?
뭘 그리라고?
어.
알죠? 이런 코팅지에는 이거 색깔 들어가지도 않아요. 사인펜을 주셔야죠. 이 색연필로 여기 색칠할 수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응? 해보라고?
진짜 안 된다니까. 이거 안 해보셨나?
아, 저 팩에 뭘 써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저게 근데 안 되잖아요.
잘 안 써지잖아요, 코팅이 돼서. 어.
코팅지잖아요.
어, 되네? 어, 되네?
어? 색연필이 안 묻을 줄 알았더니 잘 되더라고요.
되네. 이렇게 색칠을
어?
오, 돼요.
하면 밑에서 뭐가 드러나나? 키워드가? 어!
음.
왜, 뭐, 뭐 밑에 뭐 써졌어요?
뭐, 뭐 있는데?
어.
어?
어!
색을 칠할수록 어떤 무늬가
어?
어?
서서히 나타나는 거예요.
뭐.
짜잔! 아, 뭐 써있다. 무늬의 정체는 자유였습니다. 자유.
자유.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
저거는 시, 시구잖아요?
뭐야 이거?
이게 김남주 시인이 쓴 자유란 시예요.
네. 어, 선생님 김남주 씨가 시인 되셨나요?
제가 아는 김남주는 이분뿐이거든요.
아.
오늘 이 김남주 씨에 대해 아- 알아볼 거거든요.
아, 진짜요?
아, 정말 처음 들었어요.
많이 유명하신 분인데 제가 모르는 건가요?
그렇죠.
음.
이거 솔직히 저도 저 국어 시간 되게 좋아했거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언어 영역은 거의.
아니, 사람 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끊어요?
어.
아, 진짜. 아무튼 일단 제작진을 따라서 해남군 삼산면으로 향했습니다. 과연 해남에서 만난 김남주 시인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음.
아니, 마을이 너무 조용한데? 누가 안 보이시는. 어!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이고, 아버님! 아버님, 김남주 시인을 아세요?
알지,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크던데.
뭐야, 뭐라고요, 아버님?
어렸을 때부터 내가 저 난태 고향이야, 남주가.
어?
김남주 시인이 나고 자란 곳이 이곳 해남이었대요.
아, 아, 그래요?
음.
어.
와우!
남주집이 굉장히 농사가 많았어.
아, 부잣집이었나요?
부잣집.
마을에서 알아주는 부잣집 아들, 그리고
음.
아, 오개국 뭐 했을 거야.
세상에 공부까지 잘했대요.
오.
이 단서들만으로는 조금 아쉬워서 제가 동네를 더 돌아다녀 봤는데요.
누구한테 물어볼 만한 분이 계신지. 어, 저기? 아버님!
예.
이곳에 김남주 시인과 관련된 뭐가 있나요?
예. 음, 그, 저, 시집도 안에 가면 있고, 생각 안에가.
생각 안 해.
아, 생가가 있구나.
어. 마을에 생가가 남아있대요.
어, 생각을 했어.
아.
아, 여기에 생가가 있습니까?
예, 예.
어, 그럼 혹시 아버님, 이곳이 김남주 시인의 고향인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이렇게 뵀던 기억이 있으신지.
예. 예, 예. 뭐 공부벌레다고 이제 소문이 났지요. 예, 그래가지고 뭐 책도 많이 쓰고 <laughs> 먹는다는, 책도 많이 쓰고 <laughs> 먹는다는.
공부벌레.
책을 먹는다는 뭐야.
책을 먹는다. 먹는데요. 그 정체가 더욱더 궁금해졌는데요.
거기가 지금 동생분이 임시 지금 거치를 하고 있어요.
네.
아, 친동생이?
어?
네.
어.
친동생분이요?
예, 예.
그러면은 그 동생분한테 여쭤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겠네요.
예, 그러죠. 예, 예.
어머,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버님 저희 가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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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자, 주민이 알려준 길을 쭉 따라가 봤더니 마을 끝자락에 자리한 옛집에 다다랐는데요. 이곳이 바로 김남주 시인의 생가입니다.
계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이분이 동생분일까요?
아, 여기가 김남주 시인의 생가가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실례지만 누구시죠?
어, 시인의 동생.
아, 맞네.
오늘 저를 안내해 주실 김덕종 선생님입니다.
음.
이곳은 지난 이천칠 년에 복원됐는데요. 김남주 시인이 유년 시절을 보냈던 옛집은 물론 그가 남긴 주옥 같은 작품을 볼 수 있도록 작은 기념공원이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 아.
시인의 생애와 작품 세계를 모두 만나볼 수 있어요.
적혀 있습니다. 어, 이 자유라는 시는 제가 아침에 키워드로 받았던 시예요.
네. 네.
이 시가 무엇을 이야기한 시인가요?
자신이 열심히 싸우지 않고 치열하게 싸우지 않고 왜 남들에게 싸우라고 이렇게
네.
음.
하느냐.
얘기하고 강요할 수 있느냐.
아.
자신이 싸우면은 다 따라서 싸울 것이고 그 싸움이 커지고 커져서 마침내 새 세상을 이룰 것이다.
아허. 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독재 정권에 맞서 펜으로 저항한 김남주 시인.
음.
수많은 작품을 통해 불의와 사회적 모순을 고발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자유라는 이 시입니다.
음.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는 자유요, 민주주의요, 통일이요 외쳐대면서도 겉으로는 제이수억만 차리고들 있으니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시대를 바꾸고자 했던 시인의 절절한 마음이 느껴지죠.
음.
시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생가에 들어가 봤는데요.
아, 여기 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
김남주 시인 관련 자료들이 이렇게 전시돼 있었어요.
오, 좋네요.
어, 벽에 액자들이 많이 있는데 선생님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누른 종이잖아요.
네.
소위 감옥에서 미식개로 쓰는, 화장지로 쓰는 종이.
감옥, 오.
어머. 김남주 시인이 교도소를 가셨습니까?
그렇죠. 두 번 갔어요. 딱. 어, 반유신 투쟁을 하기 위해서 함성기라는 광주에 있는 전대, 조대, 그리고 몇 개 고등학교 다섯 군데에 전단을 만들어서 살포를 했죠.
아, 네.
일평생 반독재 민주화 운동에 앞장선 김남주 시인. 전남대 재학 당시에는 반유신 투쟁을 주도적으로 펼쳤고요.
음.
전국 최초로 반유신 투쟁 지하신문인 함성을 제작한 일, 또 남민전 활동 이력이 문제가 돼서 청년 시절을 감옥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십오 년 선고. 와.
비록 몸은 같았었지만 삼백육십여 편의 시를 써서 사회에 경종을 울렸죠.
동네 어르신들 말씀 들으니까 그렇게 공부벌레, 책을 씹어 드셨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형님께서.
네, 네. 동네 청년들하고 일곱 살짜리 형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은 김남주 시인이 훨씬 더, 네,
오, 어머, 잘했대요.
영재였네, 영재.
어, 탁월하셨구나.
네.
번역서를 낼 만큼 외국어에도 능통했대요.
야.
그렇게 형제 중에 한 분이 특출나게 공부를 잘하면 다른 동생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좀 치이지
그
그럴 수 있죠.
않습니까?
네.
네.
아버지로부터 편애를 받았다는 그런 기억은 전혀 없어요. 근데 어머니가 좀 김남주를 사랑했죠.
아, 형을, 어, 김남주를, 네.
어린 마음에 서운했던 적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laughs>
어머니가 늘 그래 오니까 형이 시키는 일이라면은 그냥 해야 하는 것이다.
네.
받아줘야 하는 것이다.
아, 어?
그렇게 살았다니까요.
선생님. 형님은 일단 그 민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어떤 그 자유에 대한 어떤 그런 건 있으셨지만 그 집안에서만큼은 조금 독재자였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선생님?
네. 네. 그런 독재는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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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까요?
자기가 편하기 위해서
그게 독재네.
게으름 속에서 나온
그만큼 두 분 사이가 가까웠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이죠. 예. 제가 생가 한켠에 또 특별한 장소가 있어서 가봤는데요. 교도소 독방을 재현해놨어요.
아, 아, 만들어놨어요, 저걸.
어머.
편지 쓸 때 잠깐 몰래 틈을 내서 벼락같이 이 시상을 떠올렸다가 벼락같이 쓰는 경우가 있고, 또 그 칫솔을 갈아가지고 이 시멘트 바닥에다 갈아서 이렇게 날카롭게 만들어서 그 우유 안에 그 소위 은박지 같은 것이 있어요.
네. 오. 예. 네. 아. 네.
아, 그래서 아까 처음에
아, 우유갑 안쪽에.
네, 그것을 뜯어내요.
저기다 그걸 썼구나.
예.
거기다 꾹꾹 눌러서 시를 써서 밖으로 몰래 빼내고.
어머 세상에.
정치범이란 이유로 필기구도 허락되지 않았던 고된 감옥 생활.
하지만 그의 창작열은 꺼뜨릴 수 없었습니다.
음.
김남주 시인이 염원했던 세상은 평등한 세상, 자유로운 세상. 그럼 앞으로의 김남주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김남주 시를 읽은 사람들은 반드시 김남주의 시 정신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시가 김남주 시가 아닌 앞으로 내 삶의 시가 되는, 자기 정신의 바탕이 되는, 그렇게 남아주기를 개인적으로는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로지 자유를 향한 열망 하나로 불의에 분노하고 온몸으로 맞서 싸운 김남주 시인. 암울했던 시대를 밝힌 그의 시와 그의 정신은 여전히 고향 해남 땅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이번 주 전매청 두루마리닷컴에서는 혁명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노래하는 전사의 삶을 선택한 김남주 시인의 모습을 잠깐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 조금 더 설명을 들어볼까요?
예. 칠십 년도, 팔십 년도만 해도 이 김남주 시인하면은 이쪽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예.
예. 감옥에서 이렇게 시를 쓰잖아요. 그러면 그걸 우유팩에서 적고 다, 다 나왔잖아요.
예.
그걸 나오면은 그걸 복사해가지고 학생들이 그 읽는 거 그런 재미로 살았던 학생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그 어렵다는 광주 일고를 가셨어요.
어.
그 당시에.
아.
그랬는데 학교 입시가 마음에 안 들다 라고 자퇴를 해요.
어. 어.
그래갖고 검정고시를 봐가지고 전남대학교 영문과를 또 들어가셔.
와.
근데 중간에 이제 감옥에 막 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천십 년도에 저분한테 명예 졸업장까지 수여를 해요.
아.
참 어떻게 보면 시대의 아픔이 있는 그런 시인이죠.
음.
그 아까 그 감옥에서 사실은 정치범이라고 해서 아까 펜도 주어지지 않는다고 아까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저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삼백육십 편이라는 시를 이렇게 써냈는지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고요.
음.
그리고 아까 또 화면에 동생분 또 김덕종 씨 나오셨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형 얘기할 때 아까 보니까 목소리 투박하게 얘기하시지만 형에 대한 존경심이 대단하구나
음.
음.
맞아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은 형의 그 감옥 생활 중에서도 항상 곁을 지켜주셨고
음.
예.
그 췌장암으로 투병하실 때도
어.
예.
거의 옆에서 간병을 다 하셨어요.
맞아요.
그 정도로 우애가
맞아요. 예.
그러셨구나.
깊으신데 형의 영향을 많이 받으셔서 본인도 농민운동가의 삶을 선택하셨다고
음.
음.
합니다.
예.
예.
음.
그리고 그 자유라는 시 옆에 사랑은이라는 그 시가 함께
음.
음.
시비로 세워져 있는데 그 내용을 좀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겨울을 이기고 사랑은 봄을 기다릴 줄 안다. 기다려 다시 사랑은 불모의 땅을 파헤쳐 제 뼈를 갈아 재로 뿌리고 천년을 두고 오늘 봄의 언덕에 한 그루 나무를 심을 줄 안다. 이런 시거든요.
와.
우리 김덕종 님도 이 형의 이 시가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인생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계신데요.
음.
되게 멋지시죠?
예. 그러면 그 김남주 시인의 삶이 더 궁금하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예. 예.
김남주 시인의 모교인 전남대학교에서도 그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신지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여기 전남대학교 인문대학 철학과에 있는 김양현 교수입니다.
아, 교수님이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 안에 가면 김남주의 시와 정신을 기념하는 기념 강의실과 기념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아, 정말요?
네.
어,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서 구경을 좀 해도 될까요?
네, 같이 들어가서 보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건물은 오래돼 보였는데 내부는 아주 깔끔하더라고요.
어머, 교수님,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도 천장 보세요.
예.
아니, 저거 진짜 나무 목재
어,
와.
옛날
옛날 느낌 그대로인데요?
오.
느낌 물씬 나죠?
와, 오.
하나도 손 안 대고 그대로 이렇게 원형 보존해서 약간 김남주 시인의 그 소박한 시의 그런 정신을 살리기 위해서 많이 치장하지 않고 이게 꾸미지 않고 이 건물을 그 리모델링했죠.
네.
전남대학교에서 가장 오래된 인문대 일 호관은요. 김남주 시인이 영문학과 재학 시절 수업을 들었던 공간인데요. 현재는 건물 일부를 리모델링해서 김남주 기념홀로 꾸며놓았습니다. 이곳에 가면요, 시집, 육필 원고 등 다양한 자료를 통해 김남주 시인의 뜨거웠던 삶을 만나볼 수 있거든요.
음.
원고지도 이렇게 친필 글씨가 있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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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박지에 새긴 시.
교수님, 이거죠? 이거 우유팩에 이렇게 안쪽에 은박지.
어떻게 한번.
글씨가 엄청 선명했어요.
어, 와.
아.
그 안에서 교도소에서 쓸 수는 있습니다만 이게 밖으로 어떻게 나왔냐는 거죠?
당시에 너무 어려웠는데 홍인표라는 교도관이, 물론 이러한 사실은 나중에 밝혀집니다만, 어, 이 시들을 밖으로 이렇게 빼는 그런 그 전령의 역할을 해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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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교도관이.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창작열에 목마른 김남주 시인에게 몰래 필기구를 전달해주고 그 시가 세상에 나올 수 있게 도움을 준 홍인표 교도관. 훗날 작가로 데뷔해 이 이야기를 소설로 쓰기도 했습니다.
보니까 지금 이 시는 천구백팔십 년 이야기가 많은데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김남주 시인은 광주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오일팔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또 뉴스를 보고 그 내용을 담아서 오월 시들로 형상화한 거죠.
아.
천구백팔십 년 오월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던 김남주 시인.
감옥 안에서 오일팔 참상을 고발하는 시를 썼는데요. 시로서 불의에 저항하고 시로서 낮은 자들과 연대한 김남주 시인. 훗날 그의 시는 노래가 됐고 많은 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지피는 불씨로 남았습니다.
시인의 시대는 지났지만 김남주 시인의 정신, 삶의 태도, 그러한 것들이 후손들에게 길이길이 기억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김남주 시인을 기리는 랜선 문학제를 준비했어요. 자유. 만인을 위해 내가 노력할 때 나는 자유이다. 땀 흘려 힘껏 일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라고 말할 수 있으랴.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이다. 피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이다라고 말할 수 있으랴. 고 김남주 시인을 추모하며 안치환 씨의 헌정 앨범에 실린 자유라는 곡인데요.
네. 예.
함께 감상해 보시죠.
아, 조공기 씨가 노래를 불러주시는군요.
음.
조공기 노래도.
예.
네.
만인을 위해 내가 일할 때 나는 자유 자유 땀 흘려 함께 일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 노래할 수 있으랴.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 자유 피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 노래할 수 있으랴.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는 소리 높여 자유야 해방이야 통일이야 외치면서 속으로 속으로 제이속만 잘 있네. 오오오 오오 속으로.
네.
네.
자, 이렇게 이번 주 두루마리닷컴에서는 우리가 한동안 또 잊고 살았던 노래하는 전사 김남주 시인의 삶을 소환해 봤습니다.
사실 매년 십일월이면요, 우리 김남주 시인을 기리기 위해서 작지만 의미 있는 김남주 문학제가 늘 있었는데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게 취소가 됐어요.
문학제가 열렸었죠. 음, 그래서 우리가 또 이 방송으로도 대신을, 예.
맞습니다. 그 아쉬움을 랜선 이렇게 랜선 김남주 문학제를 한번 저희가 살짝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방금 들었던 이 노래 굉장히 좋죠.
어.
이 안치환 씨의 곡인데 안치환
네.
그렇죠.
씨가 육 점 오 집을 김남주 시인의 시에 본인이 곡을 직접 붙여서 그 전체에 있는 곡들을 다 만드셨대요.
네. 아, 조금 전에 나왔던 그런 곡들이 다 이제,
맞습니다.
저분이 아들을 한 분 놔두고 췌장암으로 돌아가시잖아요.
네.
음.
네네.
근데 아들 이름이 혹시 뭔지 생각해봤어?
뭘까요?
김남주 시인 이름도 처음 들어봤다는데 아들 이름 어떻게 알겠어요, 지금.
아, 김남주 시인도 처음 들어봤는데 아들을,
<laughs>
네.
아들이 토일이에요.
어?
아들이 토일, 금토일.
토일?
네.
어.
어.
아.
노동자들은 최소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쉬고 나머지는 아.
헉!
일해야 되지 않을까.
어머나.
그래서 아들, 예,
그 당시에 그 생각을
어머, 어머, 어머나.
예, 예.
했다고요?
그 당, 예, 그 당시에 그 이름을 지은 거예요.
주호일을.
이게 얼마나 진보적인 겁니까?
와. 어머, 세상에.
예. 그래갖고 시는 또 우리 그러잖아요.
음,
혁명을 먹고 산다 뭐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혁명이라는 거 뭐 이겠어요?
네.
더 나은 세상. 노동자들, 노동자들도 함께 사는 세상.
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민이 있었던 그런 시인이 아닌가. 예, 다시 한번 숙연해지네요.
맞습니다.
음,
몇 분 사이에 제가 너무 많은 감동 받아서 이제 많은 것들 받았지만 그 이렇게 한 줄로 제가 딱 요약한, 요약하는 좀 문구가 좀 생겼어요. 이분을 보면서 나는 투쟁한다.
음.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문구가 좀 이렇게
음.
어.
떠오르네요.
오, 어, 잠깐만.
아.
이거 약간 표절 아니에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바로 나는 존재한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아,
어디서 이거 많이
뭐로?
그런 문구가
들어봤는데,
데카르트,
떠올랐다.
이거.
어, 네.
데카르트.
자, 그나저나 오늘 두루마리닷컴의 마무리는 앞서 나왔던 김양현 교수의 말로 좀 대신을 할까 합니다. 시인의 시대는 갔지만 김남주 시인의 정신만큼은 후세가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공감하면서 두루마리닷컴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